예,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로 이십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어, 말씀을 전하시는데요. 어, 하나님께서 말씀, 예수님 통해서 말씀을 전하실 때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가 어떠한 권위가 있는지를 우리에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당시 예수님께서 살아서 사역하실 때, 그때에 예루살렘에는 사람들, 특별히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 이들은 하나님의 계명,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특별히 모세오경의 말씀에 대해서 매우 권위를 가지고 믿고 따르며 살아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면 내가 어떻게라도 지키리라, 그 마음 굳게 먹고 살았던 사람들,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율법학자들, 이들이 그렇게 살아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오늘 도전하고 있는 거예요. 보면 어, 사람들은 예수님을 평가할 때, 특별히 바리새인들이나 율법학자들이 예수님을 평가할 때 어떻게 평가했는가 어, 보면 예수님을 율법을 율법의 파괴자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십칠 절 말씀, 예수님이 그 부분에서 변론하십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라, 아, 이렇게 얘기해요. 이 얘기를 듣는 사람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예수님의 이 얘기가 아닌데, 그런 거 아닌데, 예수님 아무리 내가 봐도 예수님은 율법을 좀 범하는 것 같은데, 그런 평가와 판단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함께 지내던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보면 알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밥 먹으러 할 때 어, 어떻게 하냐면 어, 떡 먹을 때 손 씻어, 손 씻고 떡 먹고, 밥 먹을 때 손을 잘 씻고 먹어야 하는데, 제자들이 전통을 지키지 않고 손 씻지 않고 막 먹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예수님의 제자면 예수님의 말을 잘 듣고 따라야 될 텐데 어떻게 율법 하나 이거 모르고 우리가 흔히 지키는 그것도 지키지 않고 살아가는가 라고 비판하는 거죠. 이 비판에 사람들이 변명할 수 있었을까요?
그럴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손 씻고 먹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어, 이 손 씻지 않고 먹으면 누가 탈날까요? 손이 더러우면 예, 자기가 탈나겠죠. 예, 탈나면 탈나도 자기가 탈나는 거고 개인이 탈나는 건데, 지금 이 부분을 율법을 지금 돌아보면서 이걸 문제 삼았는데요. 그런데 이 율법을 문제 삼았던, 지키지 않는다라고 문제 삼았던 사람들이 어떻게 했느냐 하면 예수님께서 이들을 도리어 책망하셨어요. 뭐라고 책망했냐면 성경에는 네 부모를 공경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는데, 그런데 너희들은 어떻게 하냐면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특별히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헌금을 드리면, 그래서 그렇게 헌금을 드리고 나서 내 주머니 텅텅 비워놓고 나면 부모님을 공양하고 부모님을 섬겨야 될 그때에 나는 지금 부모님께 드릴 거 하나님께 드렸으니 괜찮습니다 라고 변명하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려고 할 때 하나는 지키는 것 같지만 다른 하나는 어기는 일들을 지금 이들이 먼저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지적하셨어요. 이것을 지적하실 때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마태복음 십오 장 말씀을 보면 십오 장 칠 절 팔 절 말씀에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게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외식한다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부모님을 섬기는 그 마음을 두 가지는 다 지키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섬긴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사랑을 베풀어야 될 온전한 사랑을 베풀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겉은 하나님을 그럴듯하게 섬기고 있지만 그러나 실제로의 삶은 그렇지 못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이 외식의 문제에 우리는 자주 넘어지곤 합니다. 이 외식의 문제는 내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에서 보여줘야 할 내 모습이 있고, 또 그러나 그 교회에서 보여줄 모습 때문에 내 일상생활들이 망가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나는 안식일을 지키는 마음으로 주일을 지킵니다 라고 하면서 지키지만 우리는 그 가운데 가족을 돌아보지 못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저도 목양하고 이렇게 사역의 길에 들어서면서 제가 제일 못하는 게 있습니다. 가족들 경조사에 못 가요. 갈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시간을 못 내요. 그 시간들이요, 어, 그냥 인사만 드려야 되고 때로는 인사도 놓칠 때가 많이 있어요. 사역자라고 토요일날 주일날 움직이기 어렵다라고 얘기하면서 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사역은 열심히 하고 있지만 어쩌면 그냥 돌아보면 우리가 사랑해야 될 진짜 가족들은 좀 뒤로 돌아보고 있지 않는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고 싶으셨을까요? 지금 율법 내가 폐하려고 온 것이 아니다. 온전하게 하러 왔다라고 말씀하세요. 바리새인들에게 외식한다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기 원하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논쟁이 있었습니다. 안식일이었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손 마른 사람, 손이 딱 굳어가지고 말라 있는 사람을 예수님 옆에 딱 내려놓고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게 옳습니까? 그릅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안식일에 주일날 병 고치는 게 옳습니까? 틀립니까? 그렇죠. 네, 이미 답을 다 알고 계시는데. 네, 어, 지금 이 당시에 이 사람들은 무엇이 문제일까요? 안식일을 지키는 것에 대한 굉장히 분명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배웠던 삶이고 그 사회의 문화입니다. 그런데 그 사회의 문화, 그리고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는 게 당연한 삶인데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안식일에 병 고치는 건 일일까요? 일이 아닐까요? 일이죠. 당신 그것을 일로 봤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지키라고 했을 땐 일하지 말라고 얘기한 것인데 지금 이 마른 사람을, 손 마른 사람을 고치느냐 마느냐 고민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부분에 분명히 답을 하십니다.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얘기하시냐면 양 한 마리가 있는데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지면 건질래 말래 이렇게 물어봐요. 당시에는 어땠을까요? 양치기들이 빠지면 그냥 뒀을까요?
아니요. 그때 문화에서는 양 건졌어요. 어, 그게 그들에게 자연스러운 문화였던 거죠. 그들의 마음을 이미 예수님은 알고 알고 그건 그렇게 행동하면서 지금 이 손 마른 사람에 대해서는 지금 잣대를 가지고 지금 또 다른 잣대, 특별히 하나님을 잘 섬긴다라고 말하는 그 잣대를 가지고 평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얘기하고 계시냐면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귀하니 라고 얘기하시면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예수님은 지금 사람들이 당시에 구약 말씀을 잘 지켰던, 율법을 잘 지켰던 사람들에게 지금 외식하지 않고, 그리고 그 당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고 하면서 선을 행하지 않으려고 했던 그들에게 진실로 사랑하고 선을 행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까지 가르치냐면 마태복음 말씀 보면 십이 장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에 밀밭 이렇게 사이에 걸어가는데 제자들이 함께 그곳을 걸어가요. 근데 걸어가는데 배가 고팠나 봐요. 밀을 후두둑 훑어가지고 밀 까불러서 먹어버린 거예요. 안식일에. 안식일에 그렇게 하는 건 일일까요? 일이 아닐까요? 일이죠. 하지 말아야 될 일이에요. 그런데 제자들이 그 일을 한 거예요. 사람들이 그걸 똑 잡아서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이 부분에 다시 재설명해 주세요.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리잖아요. 그럼 이 제사를 드릴 때 성전 안에서 일을 하는 거죠. 그렇다면 그 일을 하는 것은 죄인가요? 아닌가요? 죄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일을 하는데 그것은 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의 주인은 누구라고요? 인자다라고 얘기하세요. 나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라고 얘기하세요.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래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누릴 것들이 참 많다라는 거예요. 지금 겉으로 율법을 가지고 잣대를 가지고 막 평가를 하는데 지금 그 잣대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할 때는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려고 하고 생명을 주시려고 하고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하고 진심으로 사랑하게끔 만드는 그 일에 우리 삶을 드리도록 우리를 새롭게 바꾸어 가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이들이 지금 열심히 지켰던 그 율법을 그냥 파괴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의 정신을 회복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하시려는 일은 그 율법 정신을 회복해서 그 율법 정신을 가지고 진실로 살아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평일의 주인은 누굴까요? 안식일의 주인만 예수님일까요? 평일은 누구 거죠? 평일도 주님의 것이죠. 모든 날은 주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안식일을 주님의 것이라고 강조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에게 안식을 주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입니다. 참된 평안을 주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언제 십자가에 못 박히셨죠? 안식일을 기준으로 전날, 안식일 전날 못을 못 박히셨어요. 요일로 따지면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중에서 무슨 요일에 못 박히셨어요? 토요일날 박히셨나요? 금요일날 박히셨죠. 그래서 우리 성금요일로 지키잖아요. 예수님께서 못 박히신 날은 금요일입니다. 그렇다면 안식일은 무슨 요일이게요? 토요일입니까? 주일입니까? 토요일이죠. 토요일이 안식일입니다. 여러분, 안식일 지키려면 언제 지켜야 돼요? 토요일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언제 예배 드려요? 주일날 예배 드려요. 왜 주일날 예배 드리십니까? 안식일에 드리셔야지. 왜 율법을 어기십니까? 예수님은 언제 부활하셨습니까? 안식일 전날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안식일 포함해서 안식일날 그리고 안식 후 첫날 사흘째 되는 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안식 후 첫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이 지금 우리가 지키는 주일인 거죠. 우리는 무엇을 찬양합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모든 율법을 완성케 하기 위해서인데 그 안식일이 지나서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신 사건은 새로운 창조의 날인 거예요. 날짜로 따지면 안식일이 몇 번째 날입니까? 창조로 따지면 창조 첫째 날, 둘째 날, 빛이 있으라부터 시작해서 여섯째 날 사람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 안식하셨어요. 그죠? 그런데 예수님이 언제 부활하셨어요? 안식 후 첫날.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들이 탄생하기 시작한 게 안식 후 첫날, 새로운 창조가 일어나는 날이에요. 첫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첫날 빛이 있으라 해서 모든 만물의 창조가 시작됐는데, 안식 후 첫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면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피조물들이 예수 안에서 새롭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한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주일을 지키고 안식 후 첫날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찬양하며 우리는 그날을 지키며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날 차 타고 룰루랄라 어디 딴 데 가지 않고 교회 입구 들어오는 이 모든 우리의 육체의 행동이 몸으로 무엇을 선포하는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의 몸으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 시간을 지키는 것, 그 장소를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고백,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예, 제칠 안식일은 토요일을 지키려고 열심히 애를 씁니다. 그런데 개신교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념하며 주일을 지키며 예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주님께서 얘기하시는데 예수님은 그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율법만 지키려고 한다면 안식일을 지켜야죠. 토요일을 지켜야죠. 그러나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의 구주로 삼고 우리가 그분을 따르며 살아간다면, 우리에게 생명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살아간다면 우리는 만유의 주이시고 만물의 주이시며 월화수목 금토 주일 칠 일 모두가 주님의 날임을 인정하면서 주일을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부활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진정한 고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믿음의 고백을 하도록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것은 그래서 안식일을 범하는 것, 왜 그날 뭘 먹어서 일하니, 그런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식일을 지키는 것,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된 안식의 주인이시면서 만물의 주인이시고 만유의 주이시면서 그리고 모든 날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드리기 위한 우리의 믿음을 다시 재정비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회복해야 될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믿음 가지고 신앙생활 하도록 초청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것을 바로잡으려고 하시는 거죠.
예수님은 그래서 율법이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질 것이라고 얘기하세요. 안식일이 필요 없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안식일이요, 확장돼 버린 거예요. 그 칠 일째 안식했던 그 안식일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그 첫날 부활하심으로 그 모든 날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지내는 그 모든 날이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는 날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그 모든 시간이 안식하는 시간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주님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일날만 와야지만 안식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삶의 월화수목금토 주일 모든 순간마다 우리가 주님을 인식하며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 모든 율법이 누구로 말미암아 완성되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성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요, 구약의 말씀이 버릴 말씀도 아니고요, 그 구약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얼마나 온전하게 되느냐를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구약 시대에는 그 일곱 날 중에서 일곱 번째 되는 날 안식일만 너무 거룩하고 귀하게 지키는 날이 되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날이 거룩해지고 그 모든 날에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그 거룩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존재가 되어지는 거예요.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이 얼마나 멋진 인생인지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거룩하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모든 것을 누리게 하셨어요. 여러분, 저는 그 누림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걸 지키느냐 마느냐, 아우 안식일날 주일날 내가 범했어. 여러분, 칠 일 범하는 걸 걱정하십시오. 일곱 모든 날 주님과 동행하느냐 하지 않느냐, 이거에 더 민감해야지. 내가 주일날 예배 조금 늦었어. 아니, 일찍 오십시오. 늦지 마시고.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나의 신앙의 그 정도를 그걸로 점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율법에 우리의 삶에 지켜야 될 영역을 확장시켰어요.
이 확장된 신앙생활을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뭐라고 하십니까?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고 있어요. 여기는 가르치는 문제인데 행동하면서, 먼저 그것을 행동하면서 가르치느냐, 행동하지 않고 말로만 가르치느냐, 이 문제죠. 앞서 살펴봤던 것처럼 바리새인들이 나는 하나님께 예물을 바쳤어, 부모 공경하는 이 돈을 하나님께 바쳤으니 부모님은 양해해 줘야 돼 라고 얘기하면서 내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었으니 이것으로 충분해 라고 하면서 부모를 설득하려고 했던 그 양면성, 하나님께 거룩한 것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 사랑을 식어버린, 그 사랑이 식어버린 그 현장, 지금 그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진실로 진실로 주님 앞에 그 마음에 동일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일치된 마음으로 지켜나가는 것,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 귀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번 부흥의 마지막 집회 때 우리 송주현 목사님 오셔서 간증하시고 말씀 전해주셨던 기억하시죠? 어, 저는 그 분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도전 중에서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려고 행동했었던 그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정말 큰 감동으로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웃을 위해서 내가 드리리라 하고서 결혼식 때 내가 이것을 해야지 하고 결혼식 때 어떻게 했어요? 예, 가장 싼 옷 딱 입고 나머지 돈 다 걷어서 예, 학교 세우고 하는 일들을 했죠. 왜 그렇게 했습니까? 주의 말씀에 한 가지라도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순종해보자 라는 그 마음으로 행동하지 않았습니까? 그 작은 순종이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일들을 지금까지 이루어 오셨는지 여러분, 우리는 그 간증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데요, 어, 흔히들 이런 얘기를 하죠. 우리는 성경을 읽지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읽는다고 얘기합니다. 성경을 읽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사람들은 그것을 본다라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성경을 육십육 권을 하나씩 보는 일은 흔치 않습니다.
그분들은 우리의 삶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내야 될까? 결단이 필요한 것이죠. 여러분, 주 안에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주의 말씀에 아멘하며 순종하고 주님, 내가 한번 그대로 도전해 보겠습니다 라는 거죠. 주님 앞에 그렇게 도전할 때 하나님께서 새 힘 주실 줄 믿습니다. 이십 절 말씀 마지막으로 볼 텐데요. 이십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주님은 결론적으로 얘기하는데요. 우리에게 너네들, 너희들 의가 그 발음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라고 얘기해요. 굉장히 극단적으로 얘기하신 거예요. 극단적으로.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는 거죠. 강조하고 싶은 것은 그 율법을 버리지 말아라 라는 거예요. 율법을 버리면서 함부로 대하면서 주님을 잘 섬긴다라고 말하지 말고 그 본뜻을 잘 헤아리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 정신을 잃지 말아라. 율법의 정신을 온전히 따르며 살아가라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하냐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앞으로 나중에 또 볼 말씀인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반석 위에 지은 집에 대한 비유를 하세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어, 주님께서 우리 인생에 말씀을 듣고 청종하며 순종하는 삶이 우리에게 얼마나 귀중한 삶인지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이 부분을 이렇게 요약해서 말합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들어가는 길은 정해져 있습니다. 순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율법의 정신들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려면요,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율법의 정신은 무엇으로 깨닫게 하시냐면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 붙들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삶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의 종교인으로만 살아간다면 무언가 하나 부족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얘기하십니다. 그 율법의 정신을 붙잡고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병든 자 그대로 내버려 두면서 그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그를 무시하는 것 원치 않다. 의를 행하고 선을 행하라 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부모를 사랑하는 것, 이것이 율법인데 하나님 사랑하는 것에 그건 이순위가 아니다 라고 말하면서 우리에게 외식하지 말고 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인 것처럼 만물의 주인이시고 우리를 피값으로 사셨기에 바로 우리 인생의 주인이 바로 예수님이시기에 우리가 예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삶은 온전히 그 율법을 이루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밤에 붙들고 나아갈 것은 우리 각자의 상황들, 삶이 다 다르지만 그 가운데 예수를 주로 고백할 때 내가 따라야 될, 순종해야 될 그 사건이 무엇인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그것이 내 가족을 돌아봐야 될 것인지 아니면 내 부모를 돌아보며 우리가 섬기며 나아갈 것인지, 여러분 우리가 그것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 인생에 예수님의 도우심 더 선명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우리가 외식하지 않고 진실로 사랑하기 원하고 악보다 선을 행하기 원하고 율법을 지키려고 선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그 선을 행하는 것이 온전한 율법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만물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있음을 기억하며 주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